오늘 함께 보실 말씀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오 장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오 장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필요를 따라 나눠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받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췄느냐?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그리고 장사하니라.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장사하니. 함께 했습니다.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어, 이 공동체라는 단어가요, 우리에게는 그렇게 어색한 단어는 아닙니다. 오히려 이 공동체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없으면 더 이상하게 여겨지죠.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서는요, 공동체라는 단어가 많이 강조되고 공동체가 없는 교회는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 세상은 조금 고, 교회와는 다른 것 같아요. 세상에서는 어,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공동체라는 단어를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 점점 더 세상은 그렇게 변해가고 있고 갈수록 남보다는 나, 우리보다도 나가 더 중요한 그런 시대로 어, 변해가고 있습니다. 공동체가 사라져가는 이 세상 속에서 교회는 정말 유일하다시피 공동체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은 시대가 지나면 지날수록 어, 교회에게 주어지는 책임감이 무겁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점점 더 이기적으로 변해가는 세상 속에서 이기적이지 않은 개인들이 모인 교회라는 공동체는 어, 점점 더 이기적으로 변해가는 세상 속에 어, 새로운 대안, 새로운 생명, 새로운 삶의 방식을 제시할 수 있는 유일한 공동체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렇다면 교회가 어떨 때 이 세상의 대안이 될 수 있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어, 이것들을 함께 오늘 말씀 가운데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삼십사 절 말씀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이 구절은요, 사도행전에서 두 번째 나오는 그런 구절입니다. 이 장에서도 어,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었다라는 구절이 나오고요. 똑같은 구절이 사 장에서도 반복이 되고 있어요. 어, 특히 사 장에서는 한 개인을 조금 강조하고 있는데, 바나바라는 사람은 자신의 밭을 팔아서 다른 사람을 위해 내준 대표적인 사람으로 나와 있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도 다 이런 일을 했었던 것으로 보여요. 조금 더 가진 사람이 어, 가지지 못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이 아름다운 모습이다 라고 말하기에는 참 우리로선 도저히 실천하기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집을 팔아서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는 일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혹시? 뭐, 잘 모르겠죠. 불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어, 그런데 초대교회에는 이런 일이 계속해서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한 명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공동체가 다 이런 일들에 동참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 부분은 사실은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한 그 서, 어, 성도들의 모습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땅을 판 것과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한 것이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음, 어떻게? 라는 질문을 해보면은요, 어, 하나님의 주권과 이 밭을 팔아서 서로 나눈 행동들이 좀 연결이 됩니다. 어떻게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것을 나눌 수 있었을까요? 이것은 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고백을 할 때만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인생, 내가 살고 있는 인생, 지금 내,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물질적인 것들이 하나님의 소유라는 고백이 있을 때에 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삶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삶은 하나님이 주셔서 누리고 있는 삶입니다. 내 삶은 어차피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고백이 있을 때 이런 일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을 보면은요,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자신의 것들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내용의 공통적인 것을 좀 추려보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다 주님으로부터 왔으니까 이 성전을 지을 때 그냥 내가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린 것뿐입니다 라는 그 고백을 다윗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성전을 지을 때 자신의 소유를 내어드리는 것에 대해서 아깝게 생각하지 않고 그가 하고 있었던 가장 큰 전제 조건은 뭐였냐면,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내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어차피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그 신앙 고백을 다윗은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삶의 주인 되심을 다윗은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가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고백하죠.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가진 소유들을 주신 분의 뜻, 주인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깁니다. 세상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요. 그러니까 이 관점대로, 이 관점대로 보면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물건을 통용하고 나누는 행동은요, 결국에는 모두가 함께 하는 고백, 하나님 우리 삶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어, 우리 삶에 하나님의 모든 주권이 있습니다. 우리 삶은 한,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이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라는 그 신앙 고백이, 참된 신앙 고백이 가득했던 공동체가 바로 초대교회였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런 일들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어, 그래서 행동의 결과를 보면은요, 이 장, 사 장에는 나오지 않지만 똑같은 행동을 했던 이 장에 보면은 온 백성에게 교회가 칭송을 받았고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물건을 나누고 통용하면서 자신의 것을 하나하나 포기했던 행동들은요, 하나님에 대한 참된 신앙 고백에서 흘러나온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백성에 맞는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그 고민에서 나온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이 참된 신앙 고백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 모습이 이웃사랑으로 당연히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행동은 무엇일까 고민해보니까 서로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그 방법이라는 것이 떠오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이 고백이 흘러나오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참되게 고백해내기 시작하니까 그 공동체 가운데에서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흘러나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 이웃에 대한 사랑이 흘러나가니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도 아름다운 공동체였다라는 것이죠. 칭송받을 만한 공동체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는 신앙의 고백이 이웃을 사랑하는 고백이 된 것이죠.
여러분, 교회가 세상에서 대안이 될 수 있는 방법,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죠. 그런데요, 가장 중요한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을 잘 믿으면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을 순수하게 해내면 됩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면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모습 가운데에서 자연스럽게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을 흘려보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각 구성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가진 모든 소유와 우리 삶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면서 그 사랑을 실천해내면 교회는 자연스럽게 세상 가운데 사랑을 흘려보낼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지 못했던 사람이 바로 뒤에 등장하죠. 아나니아와 삽비라입니다. 밭을 판 돈을 가지고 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얼마는 감추었다라는 구절이 반복되죠. 이게 전부냐라고 베드로가 묻기도 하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순수한 마음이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가지고 온 그 신앙 고백이 순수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감췄냐, 왜 숨겼냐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어, 과시하려고 했었을 것입니다. 드러내려고 했었을 것입니다. 어, 자신의 소유가 하나님께 있다라는 그 참된 순수한 고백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소유를 내어놓은 이유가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이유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내가 가진 소유의 주인이십니다. 모든 소유의 주인이십니다라는 고백이 아니었던 것이죠. 얼마를 띄었다라는 것이요. 그래서 그들은 죽게 됩니다. 초대교회의 순, 순수성이 너무나 중요했기 때문에 어, 마치 아간의 죄가 처벌받은 것처럼 그들은 죽게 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 사도들에게 밭을 판 돈을 가지고 간 모습을 좀 그림으로 그려보면 약간 이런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이 가득 찬 주머니를 이렇게 내미는 모습. 여러분, 이 모습이 세상에 보여주면 어떻겠습니까? 은혜가 흘러갈 리가 없겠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라 자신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속이는 모습이 있는 이 모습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신앙 고백이 이루어진 것이 아닌 것이, 어, 아닌 것이고 더불어 이웃을 향한 참된 사랑이 흘러갈 리가 없는 그런 행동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 세상 가운데로 흘러가기를 정말 원하십니까? 우리는요, 은혜, 은혜를 드러내는 방법으로 많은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봉사하는 것도 이야기하고요, 뭐 문화 사역도 이야기하고요, 기부하는 활동도 많이 이야기합니다. 뭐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요, 은혜를 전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방법을 고민한 이유가 중요한 것이죠. 방법을 고민한 이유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신앙 고백 위에 서야 그 방법을 통해서 은혜가 흘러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바른 고백에 따른 방법이어야 은혜가 흘러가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른 신앙 고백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정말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기를 원한다면요, 우리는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더 잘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 되심을 우리가 정말 순수하게 먼저 고백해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의 대안이 되기 위해서는 그 삶에 대한 문제를 빼어놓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이 교회는요, 반드시 삶을 통해 은혜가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면은 이 교회라는 공동체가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면서 세상 가운데 은혜를 전해야 한다라는 이 무게감은요, 어, 나라는 개인의 교회가 함께 짊어져야 할 무게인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교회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한 절 한 절이 은혜 동산교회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우리 개인이 걷고 있는 그 걸음이 은혜의 동산교회가 걷는 발걸음이라는 것이죠. 교회는 하나입니다. 그러니 공동체의 고백은 결국 나의 고백인 것이고, 공동체가 은혜를 흘려보내기 위해서는 결국 은혜를 흘려보내는 나라는 개인 개인이 모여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것들을 기억하면서요, 개인적인 차원의 책임감도 함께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교회는 하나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는 은혜, 그럼 당연히 우리 교회를 통해서도 은혜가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참된 고백 위에, 참된 신앙 고백 위에 바로 서서 어, 정말 세상 가운데 대안이 될 수 있는, 사랑과 생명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의 교회로 우리가 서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어, 말씀을 나누겠, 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본질은요, 어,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본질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나눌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또 교회가 하는 하나하나의 행동들을 통해서 건강한 교회가 세워져 갈 것이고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소유를 비워내고 나누는 방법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가장 큰 고백 중에 하나입니다. 더 가지려고 하는 세상에서, 숨기려고 쌓으려고만 하는 세상에서 사랑을 가지고 흘려보낸다라는 것은 세상의 가치와는 반대되는 하나님의 가치를 전하는 그런 행동인 것입니다. 가진 것을 포기하면 세상은 죽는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한다면 흘려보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흘려보내는 우리의 삶을 책임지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흘려보내는 우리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요, 이 사도행전의 교회를 그저 먼발치에서 바라보는 그런 교회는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가 우리의 교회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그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초대교회의 삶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주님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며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사랑 없는 세상에 흘러갈 것입니다. 그렇게 귀하게 사용되는 우리의 삶, 그런 은혜동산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고백 위에 바로 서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삶의 주인이십니다. 주님, 우리 교회의 주인이십니다라는 이 바른 고백으로 정말 바르게 세상 가운데 서는 그런 개인, 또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바른 사랑 위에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를 고민하고 그 방법들을 흘려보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저 먼발치에서 그냥 이 초대교회의 이야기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 삶의 고백과 우리가 살아내는 삶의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삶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에게 힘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